스님 여기서 주무시다가는 골로 가겠습니다. <laughs>
세상의 모든 직업을 소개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헌터스 여러분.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천도재 국내 1인자 희망천도 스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스님 하시는 일하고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려견 전문적으로 천도재를 맡고 또 봉행하는 희망천도 스님이라고 합니다. 조그만 암자는 울산 북구의 대방사라고 위치해 있습니다.
스님 하시기 전에 그래도 속세에서 하셨던 직업이 있으실까요?
크게 맡아있던 직업은 없고 27살의 나이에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공원에서 굿하는 걸 봤어요. 작두도 타고 신명나게 잘 하더라고.
네.
그분이 내 앞에 와갖고는 갑자기 하는 말이 백팔염주 목에 걸겠네 그러더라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그거 잘 맞춘 거죠. 신명이라는 게 있구나. 사람과 재수와 복을 발원하는 것이 신명굿이다라고 해서 그때 이후로 이런 정신적인 문화에 대해서 빠져들게 됐습니다.
스님 하고 싶다 그래서 뭐 머리 깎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절차가 또 따로 있나요?
예, 제가 있습니다. 저는 서울 강북구의 조그만 암자에서 계를 받고 승려가 됐어요.
네.
불교무형문화재 천도의식을 굉장히 제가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 종로구 쪽에 있는 태고종의 정대은 스님이라는 학자님을 만나서 사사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또 기도를 하다 보니까 꿈에 자꾸만 산이 보이고 또 해안가에 큰 바위가 보이고 수많은 꿈을 자꾸만 꾸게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이쪽 길로 가라는 거구나, 그런 일이 생겨서 하다 보니 이제 인연 따라 도인이나 그런 분들을 제가 좀 많이 쫓아다녔죠.
보통 스님이라 그러면 절에서 거주하시면서 업무를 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반려동물 천도재 쪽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모든 것이 내가 생각한 대로 인생은 가지 않더라고. 사람 천도재를 많이 해봤어요. 어느 날 길에서 죽어있는, 우리 기도다니다 보면 노루도 많이 죽어있고 강아지도 죽어있고 <clears throat> 예.
그렇죠. 로드킬 당한 동물.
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냥 지나가느냐, 이걸 묻어주느냐, 이건 날 시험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또 동물에 대해서 그런 마음이 당연히 나오죠. 그러다가 무지개 다리 반려견 천도 전문으로 스님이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저도 푸들을 키우고 있는데 동물이 죽으면은 무지개 다리를 건넌다 그러잖아요.
네. 네.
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학문적인 게 있고, 우리 종교적인 게 있습니다. 학문적인 것은 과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이 사후세계를 자기 나름대로의 철학을 갖고 접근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종교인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아, 다음 세계 이 영이 편안하다, 괴롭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전부 다 살아있는 것은 이 기가 있어요. 우리 대표님도 마찬가지예요.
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맛있잖아요.
그렇죠.
기분이 좋고.
네.
맛없는 거 드셔봐요. 아주 짜증나죠?
짜증나죠.
마찬가지예요. 강아지도 살아생전에 사랑을 많이 받으면은 스마일 하고 웃어요. 그러면서 죽어요. 근데요, 누구한테 두들겨 맞거나 누구한테 무시당하거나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눈이 처져요. 슬픈 눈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줄 안다는 얘기죠. 그 모든 동물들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하는 스님들이 없더라고. 솔직히 때는 이때다. 아무도 안 하니까 좋다. 내가 하자. 무지개 다리라는 것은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는 이미지예요.
네.
견우와 직녀도 만나는 것도 무지개 다리에서 만나고 상당히 좋은 의미잖아요.
네네.
그래서 다음 세상을 가는 것은 무지개 다리로 건너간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기도해서 할 때는 또 틀려요. 그러나 좋은 뜻의 모든 것은 다 포함이 돼요. 무지개 다리도 좋고 요단강 다리도 좋고, 다만 살아있을 때 그 생체 에너지가 사후세계에 들어가면 경직이 돼요. 실질로. 그래서 그 세계에 들어가면은 사랑받던 동물들도요, 갈 때는 외로워요. 누군가 이끌어지지 않고 또 배도 고프고 그래서 헤맵니다. 눈은 안 보이고 깜깜한 그런 길을 지나가는 사후세계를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종교적으로 좋은 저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하면 알아듣습니다. 사후세계에서는 무지개 다리라는 그런 아름다운 표현을 써줬다는 것은 자기에 대한 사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지개 다리라는 말을 많이 써줘요.
주로 어떤 분들이 의뢰가 들어오나요?
우리 신도가 와서 너무 슬퍼하길래 왜 그러시오 그랬더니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 이렇대. 그래서 나는 또 누가 돌아가셨는지 알았어. 알고 보니까 반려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가족이죠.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갖고, 아니 보살님은 평상시에 누가 돌아가시고 뭐 어쩌고 눈 하나 까딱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슬퍼하시오? 그냥 너무 슬프대요. 나 낫진 않았지만 내 가족이라고 너무나 마음이 아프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제 외로워지잖아요. 그래서 사랑을 반려견한테 많이 줍니다. 그래서 자기 분신이라 생각해요. 그런 분들이 갑자기 얘기를 하고 상담을 하니 난 깜짝 놀랐어요.
예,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마음이 저렇게 슬픈데 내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제 직업이 승려잖아요.
예.
아유, 잘 됐다. 그럼 내가 해줄게, 기도. 그 슬픈 마음이 직접 기도를 해주니까 눈 녹듯이 사라지더래요. 그래, 그거다. 맺힌 원결은 풀리고 사랑하는 이별은 정말 칼로 베듯이 가슴이 아파요.
네.
그 이별의 슬픔을 우리가 봉합을 해주는 거예요. 따뜻하게.
희망천도 스님처럼 천도제 전문으로 하시는 분, 물론 뭐 반려견으로서는 우리 스님이 이제 1인자시지만 뭐 사람 천도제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숫자 많아요?
맞습니다. 네, 일단은 스님들이 목탁과 염불과 봉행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은 그런 것을 다 배워요.
예, 예.
의사가 많잖아요.
예, 예.
내과, 외과, 정형외과 있듯이 각 스님의 저마다 갖고 있는 능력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염불을 잘한다, 어떤 사람은 춤을 잘 춘다, 어떤 사람은 북을 잘 친다, 어떤 스님은 참선을 잘한다. 각자 갖고 있는 능력을 갖고 좋은 마음으로 좋은 뜻으로 천도를 다 해주셔요.
천도제 하시는 스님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 중에서 우리 희망천도 스님이 이거는 내가 진짜 잘한다는 강점이 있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건방지겠지만 있습니다.
네.
자, 보세요. 제가 의심이 많다고 그랬죠, 아까.
네. 그게 뭐예요?
만약에 내 이 공부가 이게 가짜라면은 제가 뭐로 기도를 합니까? 나 가서 짜장면 배달하는 게 나아요. 대한민국에 천도제 하시는 스님들은 많아요. 많은데 제가 그때 어떤 의문점이 생겼냐면은, 아니 이상하게 천도제를 해줬는데도 이게 안 풀려. 건강하지가 않고. 왜 그럴까? 하다 보니까 천도제까지는 잘해. 그런데 어느 날 꿈에서 어떤 분이 그래요. 얘야, 내 누워있는 자리가 척척하다. 얘야, 나 아직 못 가겠다. 이러더래요. 나한테 와서. 그래? 그래, 한번 확인해보자. 아버지 어디서 돌아가셨어요? 집에서 돌아가셨어요? 집을 가보자. 해갖고 딱 영적으로, 아, 여기 계시는구나는 알겠는데,
아까부터 이게 뭐예요? 너무 궁금해요.
자, 이게 이제 엘로드라는 거예요.
네.
이거는 천주교 신부님이 200년 전에 우리나라 들어오시면서 이걸 갖고 오셨어요.
네. 예, 예. 근데 콜라보 하신 거네. 천주교랑 불교랑.
니꺼 내 거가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한번 봐도 될까요? 이거 막 움직이네요?
제가 이걸 누구한테 배웠냐면요, 천주교 신자였던 우리 교수님한테 배우셨어요.
이거 이렇게 뭐 수맥 찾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영국이나 미국에서나 독일에서는 아직까지 운물을 파고 큰 물줄기를 찾고 필요한 걸 찾을 때 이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예, 예. 네.
회사에서 고용을 한대요.
아, 예, 예. 이거 어떨 때 쓰시는 거예요?
모든 만물은 기가 있습니다. 이게 기를 따라다니는 친구예요. 음기가 많으면 이게 왼쪽으로 가버려요. 양기가 많으면 이렇게 가요. 그래서 사람이 화낼 때 보면은요, 왼쪽으로 갑니다.
네.
기가 폭발하니까. 나쁜 기운이, 좋은 기운, 웃는 기운. 앞에 있는 분 보면은 에너지가 넘쳐요.
내가 양기가 많은가 보다. 나한테 오네.
이렇게. 자, 그래서 사람의 생체 에너지도요, 아픈 부위는 이게 음의 표시를 합니다. 모든 게 에너지예요. 우주 만물이 전부 다 에너지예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법당이에요. 법당 사진을 찍은 거예요.
네네.
제가 아시는 스님이 의뢰를 줬어요. 아니, 기도할수록 몸이 아프대. 가봤어. 법당 사진 찍었는데
네. 사진으로도 돼요?
모든 만물의 우주 에너지는요, 다 포함하고 있어요.
예.
갖고 있어요. 고유 에너지를. 그래서 사진 속에서 다 나와요. 중앙 자리를 딱 잡고 딱 보면은
네.
이게 왼쪽으로 가버리잖아요. 이렇게.
네.
이 전체가 수맥자리예요.
아,
어디서 주무세요? 그러니까 이 법당 뒤에. 그래서 거기를 또 체크해보니 아이고 완전히 물바다에서 주무시고 계시더라고.
물바다예요, 그냥?
그래서 스님 여기서 주무시다가는 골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기도하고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편이라고 그래요. 그것을 알려줬어요. 그 이후부터 몸이 싹 좋아지시더라고.
다른 스님은 이 기계 안 쓰시겠다.
안 쓰셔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한 게 아니고 영국, 미국, 독일에서 실험을 거쳐서 학문적으로 내려왔어요.
이 기계의 이름이 뭐예요?
엘로드라고 그래요.
엘로드. 시청자 헌터스 분들이 되게 놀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걸 불교 스님이 최첨단 장비로 이렇게 들고 하니까. 근데 이게 틀릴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세상은 완벽한 건 없습니다.
없죠.
그러나 90% 이상 되면은요, 신뢰를 할 수가 있다.
그렇죠. 엘로드도 쓰시고 기도도 하시고 하는데 차별화된 장점이시잖아요.
기도로 이제 하죠.
희망천도 스님이 아 그래 요거는 좀 내가 더 수련을 해야겠다, 좀 단점이다 하는 거 있으세요? 그래도 장점만 있는 분은 없으니까.
너무 파헤쳐서 문제예요. 천도제 쪽에서도 우리가 말하지 못하는 부분이 우리는 이제 기도하는 사람들의 그런 비밀이 있어요.
네.
그것을 말을 해도 저 스님 미쳤나 보다 할까 봐 <laughs> 말을 못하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희망천도 스님이 천도제 하신 경력은 몇 년 되세요?
30년 중에서 25년은 했어요.
오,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단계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아이고 내가 조금 알았네. 7년?
7, 8년 전부터는 이제 완전히
네. <clears throat> 이제 전문화가 되면서 또 요 전문화된 데에서 또 답을 찾으러 다녀요. 지금도. 그건 우린 기도라고 그래요.
그러면 한 25년 동안 천도제 하시면서 제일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어디 가면 꼭 얘기한다 하는 거.
법당이 사무실 이렇게 꾸며져 있는 법당이 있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스님들을 청비해서 갔어. 그래서 이제 스님들은 부처님 앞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마침 뒤에서 어떤 불자님이 들어왔어요. 들어오자마자 그대로 넘어가 버렸어요.
쓰러지셨어요? 왜요?
그대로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싫어해요. 근데 왜 넘어갔는가? 우리도 깜짝 놀라죠. 그만큼 영식의 기분이 사악한 게 하필이면 그쪽으로 튀었어요. 그냥 딱 맞고 넘어갔는데 문지방에 안 붙어지길 천만다행이었어. 그 보살님이지. 1시간 후에 왔는데 의식을 차리고 왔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랬더니 아, 모르겠어요. 그냥 눈 뜨니까 여기 와 있네 또. 이러더.
다행히 큰일 날 뻔했네.
이가 순간적으로 이게 쳐요. 그런 경험을 해보니까 야, 이거 장난 아니구나. 죽어서도 이 집착 이런 것이 어마무시해요.
신부님은 결혼을 안 하시잖아요. 그래도 본인들 가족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스님도 뭐 가족도 있고 친척도 있고 친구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 울고 싶네 또.
아우, 제가 또 잘못 물어봤네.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가족이나 친지는 잊지 말고 전화를 주세요. 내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고아하신 거예요?
그렇죠. 다 아마 집에서 죽었는지 알 거예요.
아, 이거
마음이 아파 죽겠어요.
가슴 아프다.
기도하는 사람은 정말 배가 고프고 애가 타야 돼요.
네.
이런 고통을 갖고 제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웬만한 거에 대해서 대자 대비해서 대비, 크게 슬퍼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요.
목사분들은 교회에서 뭐 헌금이 들어오고 신부님들은 이제 교구에서 이렇게 월급식으로 주거든요.
네. 네.
근데 스님 같은 경우는 생계를 어떤 식으로 유지하시는 거예요?
옛날엔 십시일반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부처님 말씀에서 나오는 건데, 옛날엔 쌀이 귀하던 시절에 내가 9수를 먹고 부처님과 한 수를 떠났어요. 그 한 달 하나를 모으니까 요만큼 되대. 개똥이 소똥이 잘 되라고 부처님 앞에 가요. 보시한다 그래요.
보시. 네.
보시한다, 베푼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이제 타 종교에서는 이렇게 보니까 한 달만 있으면 십일조 내라고 그러지. 아우, 난 부러워 죽겠어. 아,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
<laughs> 진짜 궁금한 게요.
네.
어디 터미널이나 역이나 이런 데 가면은 스님이 이렇게 통 놓고 이렇게 두들기시잖아요.
네. 그나 많이 했어요.
그분 그 해보셨어요?
당연하죠. 내가 안 해본 게 뭐 있어요.
그 정통 스님들도 할 수 있는 거네요?
정통이고 비정통이고 그건 없어요.
없어요. 네.
사람이 네가 나쁘고 내가 잘났거나 그런 건 원래가 없어요. 다만 우리의 의식 속에서 우리가 기준을 정했기 때문이에요. 다 모든 사람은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공부해서 큰 지혜로 남을 위해서 선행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라라고 이제 이끌어주는 거죠.
그렇구나. 스님 30년 스님 생활 하시면서 너무 눈물 날 정도로 약간 어디 가서 뭐 괄세를 받았다거나 뭐 무시당한 적 없으세요?
네. 또 얘기하면 또 슬퍼지네.
그 눈물 나는 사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clears throat> 너무 눈물 나요.
왜요?
제가 돈이 없어서 이만한 옛날에 왜 슬라브 지방에 있는 집을 하나 얻었어요.
네네.
딱 들어갔는데 그해 여름이 얼마나 더 36도까지 올라가. 또 슬라브 지방의 지붕이 낮아요. 선풍기 하나 놓고 한번 살아보실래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요 <laughs> 눈물이 나더라. 옷을 다 벗고 땀이 비 오듯 해요. 솔직히 너무 비관적이고 굉장히 슬플 때가 많았었어요. 내가 뭐 하고 있지? 누구를 위해서 뭐 하지? 그런 과정을 다 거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건 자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되는 것 같아요. 고생 한 번도 안 하고 이 자리에 앉아갖고 말로 떠들고 이건 좋습니다, 천도제입니다, 이게 아니고 저는 충분히 고생할 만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요즘 사람들 좀 조금만 힘들어도 막 못 견디고 막 하니까.
내가 고생하고 싶어서 고생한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다시피 스님들은 큰 종단에 들어가 있으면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보시도 줘요.
네.
근데 저는 이상하게 싫더라고. 그래서 제가 독자적으로 정말 많이 다녔어요. 이산 저산, 이강 저강, 이 바다 저 바다, 또 많은 도인을 만나기 위해서 쫓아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 대주는 사람도 없고 주는 사람도 없고 하다 보니 뜻하지 않게 탁발도 해봤는데 그 탁발도 그래 내가 내 공부다 라는 마음으로 해봤어요. 두들겨 맞기도 했다니까요.
때리는 사람도 있어요?
<clears throat> 당연하죠. 그래요. 욕하지 않으면 다행이고 물 뿌리지 않으면 다행이고 날 때렸으면 날 죽이지 않은 것만 다행이구나. 아예 그만 먹고 가요.
그러겠다. 뭐 옛날에도 어디 술 한잔 하고 있으면은 스님들이 이렇게 들어오시잖아요.
<clears throat> 난장판이에요.
근데 나는 좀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이걸 또 도와드려야 되나.
망감을 교체하는 분들 속에서 내가 가야 되는 그 마음은 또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러니까요. 다 쳐다볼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내가 뻔뻔해지자. 처음에는 중생의 마음에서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래, 내 염불소리에 누군가 한날에도 마음이 안정이 되고 행복해질 수 있다면 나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충분히 할 수가 있고 뭐 다 할 수 있어요.
정말 이거 좀 죄송한 질문인데 그래도 뭐 스님도 뭐 밥은 먹고 사셨잖아요.
네, 편하게 하세요. 네네.
생활비는 어떻게 충당하세요, 그러면?
의뢰자들이 들어오잖아요. 행사를 할 수 있는 보시를 받아야지 스님도 움직이잖아요.
예, 예.
그런 비용을 받아서 스님이 생활하고 또 운전도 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아, 그러니까 살죠.
천도제도 하고 속세를 떠나서 진짜 막 스님이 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스님이 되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스님이 어느 분이 좋은 분인지 모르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나라의 종단이 조계종, 태고종 크게 나눠요. 천태종 그 종단에 의뢰를 해서 모든 것을 의논을 해야 돼요.
네네.
그래서 정식으로 출가할 것이냐, 조그만 암자에 지리산에 암자가 있대더라. 그래서 스님한테 내가 시범을 하면서 제자가 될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상황은 틀려져요.
희망천도 스님, 시청자 헌터스 여러분들한테 녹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지켜봐 주셔서, 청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좋은 인연으로 다들 봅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희망천도 스님 앞으로 건강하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대표님도 건강하시고 하신 일이 발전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헌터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방송 제작에 도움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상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이었습니다. 인성이 미래다.
밝은 마음이 미래다.